노년 연예인들의 건강관리 다섯 가지. 김영옥, 팔십 대 후반 이상. 매일 같은 아침 식단 유지, 삶은 달걀 한 개, 당근 두 쪽, 사과 한 개, 은행 여섯 알 매일 생강차 마시기 등. 한 가지 루틴을 오랜 기간 철저히 지키는 습관이 돋보여. 바쁜 스케줄에도 매일 유지, 작지만 지속 가능한 습관 중심. 윤여정, 칠십 대 후반. 육십오 세 이후부터 근력 운동을 시작, 매일 스쿼트, 팔굽혀펴기 등 운동 지속하고 있음. 나이가 꽤 들었을 때부터 시작했음에도 끝까지 지속했다는 점이 의미 있음. 보통 근력 운동을 젊을 때만 강조하는데 노년 이후 시작해도 효과 있음. 이순재, 팔십 대 후반. 젊을 때부터 술을 아예 마시지 않고 지금도 술을 마시지 않는 건강 습관 유지. 극단적으로 유해 요소인 술을 배제한 생활이 오랫동안 이어진 점이 특징. 매일 대본 등을 암기하며 예방 중심의 습관을 이어감. 임하룡, 칠십 대 이상. 오십 대에 담배를 끊은 금연을 건강 비결로 삼음. 비교적 늦은 시점 오십 대에 금연했음에도 그 이후를 엄격히 지켰다는 점이 인상적. 금연이 늦은 시작이라도 효과 있음. 오미연, 칠십 대. 최근 체중 감량에 성공, 육십이 킬로그램에서 오십삼 킬로그램으로 구 킬로그램 감량, 매일 약 이 시간 삼십 분 운동 승마 등 코어 운동 병행. 단순히 소극적 유지가 아니라 적극적이고 도전적 운동으로 체중 조절을 했다는 점이 돋보임. 승마 같은 비전통적 운동을 한 것도 특이한 점입니다. 운동 방법을 나이 체력 변화에 맞게 유연하게 조정, 식단에서 과격한 금지보다 균형과 자연식 위주로의 변화, 정신적, 감정적 관리, 사회적 활동 유지, 노화 과정을 느리게 또는 건강 수명 중심으로 보는 시각의 변화가 중요합니다.